안녕하세요, 각골의덕천입니다. 이야, 정말 와, 우리 올 추석을 정말 뜨겁게 보내야 된다고. 진짜 뜨겁습니다. 아, 저 죽, 죽겠다 저거. 제가 어제는 고추를 다 땄습니다. 좀 남겨놓고 웬만큼 큰 것들은 다 땄고. 와, 이, 요 날아다니는 나비 요놈들 저거 사실상 제 입장에서는 저거 죽여야 돼요. 저게 진짜 배추를 초토화시키거든요. 자, 이렇게 구멍을 냈습니다. 호수에. 도저히 안 돼가지고 구멍을 내서 물을 쏘게끔, 거의 물이 떨어질 때가 돼서 이렇게 보면 구멍구멍을 내서 물을 쏘게끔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지금 물이 <clears throat> 이제 사십오 도, 이십 도에서 사십오 도 구멍을 이쪽에서 하나 내고 이쪽에서 하나 내고, 호수가 뒤집어질 수도 있으니까요. 그렇게 해서 왔다 갔다 하면서 물을 뿜게끔 해놨는데, 이렇게 안 하면 어 진짜 얘네 다 말라 죽을 것 같아요. 그래서 호스를 한 칸씩 옮기면서 지금 물이 나옴과 동시에 한 칸씩 옮기면서 계속 틀어주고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물이 떨어지죠. 아주 미세하게 이렇게 물을 이렇게 쏩니다. 구멍을 내놨기 때문에, 호스에 구멍을 내놔서 지금 이 물이 차는데 꽤 오랜 시간이 걸려요. 물이 아, 조그만 통에 차는데 오랜 시간이 걸리는데, 그놈 하나 떨어질 때까지는 이렇게 물을 주고 있습니다. 얘네들 다 쓰러져 버리잖아요. 지금 무인데, 무인데 물이 없어서 다 쓰러져, 쓰러지고 있어요. 무싹이 이번에 비가 오면서 잘 올라왔는데 전부 다 지금 쓰러지고 있습니다. 뭐 배추는 아예 그냥 늘어져 버렸고, 물이 조금 모자라는 것 같으니까 통을 하나 옮겨 놓고 가야 되겠습니다.
이 통을 이제 물을 다 빨아 올린 거죠. 통을 세 개를, 세 개를 해놨는데, 두 개를, 두 개를 사용하고 있어요. 밭에 물 주니라고. 금방 제가 올린 펌프가 엘지 화학인가? 엘지, 엘지에서 나온 거예요. 그래서 지금 수중 펌프라고 해서 자동 스위치가 달려 있습니다. 물이 떨어지면 자가 스스로 멈춰요. 이게 올라 쓰는 길이라 좀 높이 올라가니까 힘이 부족합니다. 힘이 부족해서 이렇게 가압 모다를 중간에 설치. 밑에서 수중 펌프가 밀어 올리면 야가 여기서 가압 힘을, 힘을 플러스해서 밀어 올리는 거죠. 이렇게 해서 사용하고 있고, 저온 창고인데 여기다 이렇게 못을 하나 꽂아 놨어요. 못을 꽂아 놓고 호스를 앞뒤로 당겨서, 왜냐면 저 앞에 구멍이 있으니까 앞뒤로 당겨서 이렇게 물이 떨어지잖아요. 이제 <clears throat> 호스를 조금씩 움직여주면 물이 떨어집니다. 이제 풀이 많으니까 물이, 물이 못 쏘고 나가죠. 이게 사십오 도로 하나는 이쪽 방향, 하나는 저쪽 방향으로 그렇게 해서 구멍을 뚫어주고, 이놈들이 호스가 고무재질이다 보니까 구멍을 뚫어줘도 야는 요렇게 해서 저기까지 날아가잖아요. 근데 힘이 일정치가 않으니까 어떤 데는 물이 많이 떨어지면 떨어지는데 안 떨어지는 데는 진짜 안 떨어져요. 그러면 이제 너무 안 떨어지면 못을 들고 이제 이렇게 위로 올라오잖아요. 이건 이쪽으로 약간 기울어졌고 이건 이쪽으로 약간 기울어졌고, 근데 여기는 물이 안 올라오잖아요. 분명히 구멍은 뚫었는데 물이 안 올라옵니다. 그러면 이쪽에다가 못을 찔러서 각도를 올려주는 거죠. 이렇게 각도를 올려줘서 또 뿜어대게. 그래야 요놈들이 안 죽고 살아날 거 아니에요. 중간에 이렇게 풀들이 있으면 또 물이 안 가니까 상황 봐서 한꺼번에 이 풀을 베려고 하면 아씨 저는 못 맵니다. 그러니까 물이 안 간다, 약하다 그러면 여기다 대고 그냥 또 뚫어줘요. 나머지 구멍 생각 안 하고 못을 넣어서 이제 막혔다가 이제 뚫린 거죠. 제가 건드리니까 이렇게 뚫어줍니다. 그냥 이렇게 이렇게 물 떨어지죠. 이렇게 올라와서 저거는 저쪽으로 떨어지고. 근데 야, 배추가, 아, 무가 이제 배추는 거의 끝났고 무가 싹은 틔웠는데 다 죽을 것 같아요. 어이씨, 못 잊어먹었다. 금방 못이 빠져버렸다. 에헤이, 손에 들고 있던 못이 없어져 버렸네. 어디서 빠졌는가를 알 수가 있나, 이 풀밭에서는. 여기는 이제 물이 나오면 이 고이잖아요. 고이다 보니까 배추가 싱싱하게 올라와 있죠. 계속 밑에도 물이 고여서 밑에도 공급을 해주니까.
근데 다른 데는 바닥이 말라가니까 같이 지금 늘어지고 있어요. 여기도 늘어졌죠. 근데 이 부분이 지금 물이 있는 거예요. 요 부분으로 해서 이렇게 물이 밑으로 싹 내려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는 그나마 조금 더 좀 생생하고, 이쪽으로는 물이 밑, 위에서 밑으로 안 내려오니까, 이게 지하를 말하는 거죠. 건수. 건수가 안 내려오니까 다 늘어지고 있는 거고. 이게 카메라 상으로는 잘 안 보이는데 이게 뿌옇게 안개를 뿜어줘요. 이게 호수를, 호수를 굉장히 긴 걸 사서 이 안에서 물을 뿜어주게끔 못으로 일일이 다 구멍을 뚫어놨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물이 위로 뿜게 사십오 도로. 근데 이게 사십오 도로 뚫었다고 해도 물이 안 나오거든요. 막히면. 이게 칼로 도려낸 게 아니다 보니까 못으로 찔렀다 빼, 흔, 찔러서 흔들고 빼버리기 때문에 다시 막힐, 막히기도 해요. 그러니까 그거 무시하고 구멍을 계속 뚫어주는 거죠. 물이 안 나온다 그러면 또 뚫어주고, 물이 안 나온다 그러면 또 뚫어주고. 그렇지 않으면 이 무를 못 살릴 것 같아요. 왜냐면 시금치도, 시금치도 지금 싹이 살짝 올라왔다가 멈춰버렸어요. 자, 갓은, 돌산갓은, 돌산갓은 잘 자라니까 그렇게 큰 문제가 없는데, 이제 시금치나 배추 같은 경우, 무 같은 경우는 영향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면 이제 어느 정도 적재 주고 나면 이놈을 옮깁니다. 호수 자체로 옮기는 거죠. 호수 자체만 옮겨줘도 계속해서 물은 뿜어져 나오니까. 물이 닿는 데는 닿고 안 나오는 데는 안 닿고. 근데 일일이 안 닿는데 닿게 해준다고 그럴, 그럴 정도는 안 되고, 그건 안 되니까 그냥 구멍만 뚫어서 계속 물이 뿜어주게 해주는 거죠. 근데 정말 장난이 아닙니다, 더위. 와, 이 뜨거움이 이게 따뜻하가 아니라 이건 뜨거움이라고 해야 돼요.
이렇게 해서 약간 팽팽하게 좀 흔들어 주면 여러분들이 또 풀에 걸려 있거나 안 나오는 것들도 또 나오기도 하고. 아, 그냥 가만히 있어도 가만히 있어도 푹푹 찝니다. 땀 나는 것도 장난이 아니고, 뭘 해서 땀이 나는 게 아니라 그냥 가만히 있어도 땀이 나요. 엄청난 양의 땀이 나고. 결국은 무도 발화를 했는데 야네들이 그대로 살아날 수 있을지 의심이 들 정도로 그냥 풀들이 맥을 못 쳐요. 땅이 다 말라버려 가지고 그냥 손으로 그냥 이렇게 뜯고만 가도 그냥 이렇게 왕창 뽑혀버립니다. 원래 요놈들이 또 풀들이 또 습기를 잡아주기도 하거든요. 바닥에 있는 습기가 못 날아가게 잡아주기도 하는데, 이렇게 물이 안 가면 이렇게 뜯어주는 거죠. 그 주변에 물이 가라고. 그래야 얇게 이 쏘는 물이 안개처럼 쏘는 이놈들이 물을 골고루 흩어주니까. 근데 계속 계속 풀을 뜯을 수가 없으니까 그냥 안 가는 부분에만 한 번씩. 그러면 이렇게 차이가 나죠. 물이 간대하고 안 간대하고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근데 이게 아씨, 제가 원하는 대로 되지를 않아요. 쭉쭉 물이 갔으면 좋겠는데 그것도 안 되고, 풀들이 중간에서 막아버리니까 또 그래서도 안 가고, 지금처럼 중간에 수압이 약해지면 또, 또 물이 안 가고. 처음에는 물 아래 한 통 가지고도 이게 가능했는데 이게 너무 심하다 보니까 이제는 그게 안 돼요. 그냥 물 뿌림, 뿌림과 동시에 물이 다 증발해 버리니까 지속적으로 오래 오래 물을 쏘게끔 해줘야 되는데 그게 안 되는 거죠. 다 쓰러져 버리는 무가.
와, 잠깐 이거 본다고 지금 카메라 들고 이러고 다 있는데 땀이 장난이 아닙니다. 그냥, 그냥 땀이 흘러요, 흘러. 올, 올 추석은 전부 다, 와, 진짜 열대, 열대 기후에서 보내야 될 것 같아요. 와, 이래갖고 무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생각보다 좀 심각하네.